지금이 전성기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비밀 네 가지. 젊다고 해서 전성기인 것은 아닙니다. 전성기는 나이보다 마음이 만드는 시기입니다. 지금이 전성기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겐 네 가지 공통된 비밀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자신의 나이를 핑계 삼지 않습니다. 나이는 숫자일 뿐, 의미는 내가 만드는 거라 믿습니다. 두 번째, 배움을 멈추지 않습니다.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성장하려는 태도가 삶을 활기차게 만듭니다. 세 번째, 지금 가진 것에 집중합니다. 잃은 것보다 남아있는 것을 보며 감사하는 법을 압니다. 네 번째, 자기 삶을 좋아합니다. 완벽하진 않아도 이만하면 괜찮다고 스스로에게 말할 줄 압니다. 전성기는 지나가는 시기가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태도입니다. 이 말이 오늘의 용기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